박수 많이 치신 분 큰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상임 고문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대책위원장의 박종근 의원님과 이해복.
이쪽도 보세요.
아시다시피 서울, 경기, 인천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대표 선수 살고 경기도 일자리가 늘어나고 서민들이 잘 산다면 여러 가지 외국인 다문화 가정, 노동자들 이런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 선거를 이기지 못하면 우리 대한민국 한나라당에서 승리했다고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희들이 그야말로 사명감을 가지고 반드시 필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인사드릴 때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일꾼 한나라 실력도 실천도 길을 잃어버린 아이처럼 이제 두 팔을 뻗어 하늘 높이 기지개를 펴 불 털고 멋지게 일어나봐. 그래 할 수 있어. 그래 날 수 있어.
희망이라는 이름 앞에 사랑을 노래하자. 온 세상 비춰줄 그대가 바로 희망이죠.
두렵지가 않아. 이제 강한 용기로 고무숲을 헤쳐나가 콧노래를 불러보자. 랄랄라.
희망이라는 이름 앞에 희망이죠. 온 세상 비춰줄 그대가 바로 희망이죠.